네, 저희 지금 9시 20분이어가지고 어떡하지?
Eyes in the sky,
신청곡 해보고 신청곡 없으면 끝내도록 할게요.
I raise my hand to the fire, but it's no use, 'cause you can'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
저 가시나? 또 있나요?
It's true, baby, let the light shine through. If you believe it's true, baby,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for you, for you, for you, for you, for you, for you.
아, 수월라요. 수월라 오늘 저번에도 출근하는 저 최고 이거 너무
<laughs>
나 진짜 너무, 너무 따끔거려가지고 진짜 다시 한번 어떻게 할 수 있는 그 수월라 할 때 너무 따끔거리거든요. 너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다음에 오시면 네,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뭐냐, 가시나? 아, 그러면 가시나, 리베니하고 가시나가 올리는 거예요. 그거 하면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 덜덜덜 들으셔? 아니면 덜덜덜 말고 리베니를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유이짱
출발하고선
What is Love 할까? 괜찮나? 그러면 저희 리베니 보여드리고요. What is Love 보여드리고 하고
빨리 와주려고 할 때까지 이제 못 해줬는데. <laughs>
혹시 우아하게 보고 싶으세요? 아, 괜찮아요? 아, 좀 질리시죠? 맨날 끝날 때 보니까 아우 너무 좋아라. 네, 아쉬워라. 네, 그러면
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hand to the fire, but it's no use, 'cause you can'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
와까라나이? 잘 못 알아들었어요.
It's true, baby, let the light shine through.
안 해도 괜찮아요?
If you believe it's true, baby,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for you, for you, for you,
그러면 저희 가시나를 혹시 지금 아프리카 찍고 계시는 분 계신가요? 유튜브 생방송 아니면 아프리카. 그러니까 그 하늘랑에 너무 궁금해서 혹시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아, 중국 방송이요? 그리고 뭐 하죠?
아니, 이 스틱은 뭐죠? 아프리카인가요? 뭐예요? 그냥 영상 찍는 거. 아니, 그냥 저 진짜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니까 그냥 막 동업방송하고 저기는 뭐 아프리카 그냥 하시는 분 없나요? 유튜브 생방 마시고?
영상 아니에요. 영상. 네.
없나요?
그냥
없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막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일단 리벤이 보여드리고 뭐시여 그 뭐시였더라 그 하나 더 있었잖아요. 유이짱 What is Love 가시나하고 아니 가시나 리벤입하고 What is Love 하고 잠깐 소개하고 마지막 곡으로 가시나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끝나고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여쭤보실 분들이 여쭤봐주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사진 찍으실 분들은 저희는 개인 셀카는 안 되고요. 같이 나오셔야 되거든요. 그런 셀카는 가능하니까요. 와서 저희가 연예인 아니지만 혹시 있으시면 네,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리벤이 보여드릴게요.
자기만 찍는 거야?